네, 안녕하세요 유심도 반갑습니다. 비욘드 미트가 최근에 주가가 2달러 시간이 무너지면서 1.6달러 구간까지 낙폭이 좀 확대가 되고 있죠. 지금 단기 저항대 구간이 2달러 상단 구간에서 주가가 2달러 상단에 막히면서 이런 식으로 매물 수화 과정이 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전환사체 합의가 완료가 됐죠. 지금 이 관련 부분인 주가에 충분히 반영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앞전에도 전환사체 고기합의를 진행하고 주가가 0.5달러 하단까지 흘러내렸다가 단기간에 이런 식으로 주가가 급등이 나왔죠. 지금 보셔야 되는 게 주가가 급등이 나온 관에서 대량 거래가 앞전에 상당히 많이 들어왔죠. 이 앞전에 고프로를 보시면 주가가 4월달에 신저가 하단까지로 내놨었죠. 지금 조정관에서 대량 거래가 들어오고 여기서 1차 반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횡보 과정에서 물량 자체가 출하되지 않았죠. 지금 조정 이의 주가가 정거점 6원까지 반등이 나왔죠. 지금 비온드미터를이 주봉 차트로 보시면은 대량 거래 자체가 출하가 되지 않았습니다. 비욘드 미트 3분기 실적 발표일자가 11월 4일이었죠. 이 부분이 지 연기가 됐습니다. 이 컨버런스 콜 자체가 11월 11일로 연기가 됐고 11월 11일 날이 컨버런스 콜이랑 3분기 실적 웹캐스트가 동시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3분기 예상 순매출이 6,870달러였죠. 이번 3분기 매출이 7,000달러에서 3,300달러 정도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허시적 관련 부분이 주가에 한 차례도 반영될 수가 있습니다. 비욘드 민트가 앞전에 전환사채, IPO를 11억 5천만 달러 발행을 했죠. 이 공매도 물량을 보시면 9월달에 전환사채 IPO를 발표하고 공매도가 단기간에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왔죠. 이날 주가가 50% 정도 조정을 받았죠. 그리고 보시면 다음날부터 이 공매도 잔고가 300만 주에서 100만 주로 감소가 되면서 주가가 3달러 하단까지 반등이 나왔죠. 월봉 차트를 보시면 이 앞전에 주가가 200달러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21선 상단이 무너지면서 10달러 이광과 주가가 늘었죠이 앞전에 이평선 간격이 벌어졌다가 지금 수령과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저항대 물량이 10달러 여기에 가장 많은 물량이 쌓여있죠. 상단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볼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저항대 물량이 없는 종목들은 주가가 직전 고점을 돌파했을 때 급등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로비우드를 보시면 주가가 80달러 구간에서 6달러 이광과 그 흘러내렸습니다. 동일하게, 10달러 하단 간에 저항 매물이, 여기에 가장 많았죠. 주가가, 직전 고점을 돌파했을 때, 153달러, 급등이 이 구간까지 급등 나왔죠. 아이랜도 마찬가지죠. 주가가 정확하게, 이전 고점을 돌파했을 때, 74달러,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구간까지 급등 나왔습니다. 이비원드미터가 이번에 전환사체 교환이 완료가 됐습니다. 처음에 IPO를 발행할 때, 2년 만기 0% 이자로 선순위 채권을 발행했었죠. 이 부분이, 이번 전환사채 교환에서 일부 변경됐습니다. 만기일자가 27년에서 30년으로 변경 됐죠. 이자가 0%에서 7%로 올라갔습니다. 지금 여기에다가 후수의 담보가 토글 채권이랑 보통주 교환이 더 들어갔죠. 그리고 보시면 21주가가 거의 8달러까지 급등이 나왔는데 이날 공매도가 49만정 넘게 들어왔죠. 지금 공매도가 올라갔는데 주가가 같이 올라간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공매도 대비해서 소식 퀴즈 물량이 더 확대가 되고 있다고 볼수 있는 겁니다. 지금 공매도랑 소식 퀴즈 이 두가지를 같이 보고 대응하시게 됩니다. 차트를 보시면 첫번째 지지라인 1.5에서 2달러 상당 구간이죠. 두번째 지지라인이 5달러에서 8달러 구간입니다. 이앞전에 주가가 이 8달러 상단에 막히고 이런식으로 주가가 하단까지로 내렸죠. 지금 주가가 1.5달러 하단까지 낙폭이 확대되고 가 있죠. 여기서 단기 매도구간이랑 추가매수구간을 알고 대응하시게 됩니다. 이 내용을 한번 정리해드리면 지금 첫번째가 3분기 일적 발표일자가 연기가 되면서 이 부분이 주가에 일시적으로 반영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가, 불안사체, 교환이 완료가 됐죠. 지금 추가적으로 자금이 들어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추가 매수 구간이랑, 단기 매도 구간이죠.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분석해온 자료가 있습니다. 보시면, 최근에 주요 공시가 상당히 많이 올라왔죠. 제가 중요한 공시만, 핵심 자료를 자세하게 분석해왔습니다. 그리고 투자 전략 같은 경우는 주가가, 얼마 구간에 안착됐을 때, 추가나, 신규 매수를 진행하셔야 되는 이런 부분도, 심자료에 자세하게 부석해 왔습니다. 그세 번째를 보시면, 목표가 나와있죠. 추가가, 추가 반이 나왔을 때, 얼마 구간에서, 매도를 진행하셔야 되는지, 단기랑, 단기, 강의목 표댁 심자료에 자세하게 부석해 왔습니다. 지금 비중이 많거나, 단기적으로 보시물이 부분, 반드시 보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상단에 보시면, 번호가 나와있죠. 010, 380, 3153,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핵심이나 이 B라고 문자를 주시면 핵심으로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핵심 자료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자료를 취합을 해서 주말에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를 보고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문자를 주실 때 B라고 문자를 주시고 하루에다가 실시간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추가 매수관이랑 배도 시점에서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단탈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간단히 약간 보여드리면, 보시면, 간단한 제가 문자랑, 텔레그램, 두갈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짱가죠. 짱가로 주문을 걸어오시면, 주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10월 24일날, 8시 49분에 로보스타가 문자로 발송이 나갔죠. 24일이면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1.6%정도로 시작을 했죠. 주가 장중에 25%까지 급등이 나갔습니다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주가에 질문했죠 매도가를 76,000원에 올려드렸습니다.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날 시가가 68,700원에 시작을 했죠. 주가 장중에 84,000원, 2권까지 득기 나왔습니다. 지금 76,000원에 매도가 돼서 당일 10% 정도에 정리가 됐죠. 지금의 단타 원칙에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린 게 아닙니다. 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진행되고 있죠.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보시면 지금 몇번 정도 제하고 대부분 수익권에 정리됐죠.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300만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10% 정도만 수익이 나도 30이죠. 10일이면 300입니다. 오전에 단타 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있죠. 010-4380, 3 4 1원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오전 8시 40분에서 50분 11종목을 문자로 발송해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은 제가 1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매집주 하나 발송해 드릴 겁니다. 이 보시면 이 삼성에서 지분을 이4% 정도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 이 지분 관련 공치는 5%가 넘어가게 되면 의무적으로 공시를 해야 됩니다. 하단에 이 종명 가려놨죠. 이 최근에 삼성에서 이 로봇이나 AI, 이 바이오 쪽으로 자금이 확대가 되고 있죠. 지금 추가적으로 바이오 쪽 자금이 추가 더 투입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합성신약이랑 바이오신약 두 가지 기술을 다 가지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먼저 합성신약 같은 경우는 AI 신약 후보 물질을 개발을 해서 20년도에 플러스 서비스 런칭이 완료가 됐습니다. 올해 하반기에 추가적인 신규 서비스가 런칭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바이오신약 같은 경우는 이 암세포를 치료하는 세포를 개발하고 있는데 이 지분 관련 공세가 빠르면 한 달에서 두 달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매집차트를 보시면 이 앞전에 주가가 1 0원 구한에서 이 지분 이슈가 반영되면서 이 65,000원 1000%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조정 이후에 바닥권에서 거의 1 0가까이 매집을 진행을 했죠. 지금 주가가 6,000원, 여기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주가가 안차게 되는 건 조금씩 비중을 크게 나가시면 됩니다. 이 앞전에 이 레인보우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레인보우를 보시면 바닥에서 3년 가까이 매집을 진행했죠. 여기서부터 이 지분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5만원에서 다시 2만원 거의 3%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엠노도 마찬가지죠. 거의 3년 가까이 매집이 이 끝날 점에서 지분 이슈가 나오고 주가가 2만원에서 17,000원, 2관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면 이 매집이 이 끝날 점에서 추가적인 대량 거래가 들어오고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제가 종목을 들을 때 이런 구간이죠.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여기서 종목이 나가기 때문에 단기간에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있죠. 0 1 0 4 3 8 0 3 1 5 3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매입주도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 두 번째가 단타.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 제가 지금 이런 정보 다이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매매하실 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이 세력 수급을 포착해서 내 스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검색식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 위에, 이 화면 검색창에다가, 이0 1 5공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0 1 5공 조건 검색창이 하나 나오게 되죠. 여기에서, 이 상단에, 대상 변경을 이 클릭을 해 주시면 됩니다. 이 업종을, 이 전체를 선택하신 다음에, 제 종목을 이 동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 검색창이 하나 나와있죠. 여기에다가, 이 BOLL을 검색하시면, 블루저맨드, 휴직하는 설정 조건이 나옵니다. 이볼륜저밴드에서첫 번째 가격 기준선, 불파가 나와있죠. 여기를 선택하신 다음에, 기간은 20에서 40, 평수는 2, 기간는 15분으로 변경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종가는 고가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주기 같은 경우는 15분을 계속 이용을 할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추가를 누르시면 첫 번째 수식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검색창에다가 m a c d 를 검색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m a c d 설정창이 나오죠. m a c d 에서이세 번째 보시면 중갑돌파가 나와있죠. 여기를 선택을 하시고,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주시면 됩니다. 단기는 1 0에서 9, 단기는 26에서 52로 변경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첫 번째 수집까지 설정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다시 이볼저밴드를 검색하신 다음에, 첫 번째, 가격준선 돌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중이는 동일하게 15번으로 변경해 주시고 이거는 사실 홍선원이 종가의독가로 변경하신 다음에 효과를 누르시면 세 번째 수준까지 완료가 됐죠. 다시 MACD로 돌아와서 앞전에는 기준값 돌파를 등록을 했죠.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선 돌파 이 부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중이는 동일하게 1 5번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최서9 단기는 52, 시그널은 9에서 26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쓴 상태에서 숫자를 누르시면 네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MAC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이세 번째 보이시는 기준값 돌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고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단기는 9, 단기는 52로 변경하시고 숫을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그럼 여기에서 첫 번째 기준선 돌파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이 기준선 돌파에서 D는 동일하게 1 5번으로 변경해 주시고 당기는 9, 당기는 5 2스크널은 26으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 주면 시 됩니다. 그럼 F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그럼 D랑 F 값이 동일하게 등록이 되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포켓스틱을 등록을 해줄 건데 검색창에다가 에스트라 검색하시면 스케스트기 두 개가 나오죠. 이두 번째 보이시는 슬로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슬로우에서 첫 번째 나와 있는 기준선돌파 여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하시고 기간 20, 터키랑 뒤는 D로 변경하시고 추가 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마지막으로 MAC들 하나 더 등록을 줄 겁니다. 이 동일하게 검색창에 mhc를 검색하시고 첫번째 나와있는 기준원 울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주기에는 15분으로 변경하시고 나머지는 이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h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검색식을 묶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 a랑 b를 드래그를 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가로가 나와있죠. 가로를 선택하시게 되면 a랑 b가 묶어졌죠. 이랑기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하시고, 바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랑 F도 이 동일하게 드래그를 한 상태에서 바로 눌러주시면 F까지 가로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A부터 F까지 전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가로를 한번더 진행해 주면 됩니다. 가로가 두 개가 생겼죠. 그리고 A랑 B, 이 중간에 엔드가 나와있죠. 여기를 마우스를 갖고 오게 되면 그 부분이 OR로 변경됩니다. 이랑기도 동일하게 OR로 변경됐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보면은 4조건씩 저장이 나와 있습니다. 저장할 이 조건명을 입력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왼쪽에 검색식 저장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이 검색을 누르시면 종목이 조회가 되지 않으실 겁니다. 지금 검색식 설정이 완료가 돼서 장중에 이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만 리스트가 나오게 되는데 이 리스트가 나로 종목 위주로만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수급 신호로 이 찾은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3단전기를 보시면 수급 지표가 지금 바닥에서 1번 정도 나왔는데 주가가 여기서부터 단기간에 29만원 2만원까지 급등이 나왔죠. 이전주바현채도 마찬가지죠. 이 첫번째 수급신호가 만원 하단에서 나왔다가 주가가 단기간에 2만원 2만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 두번째 수급신호가 여기서 나왔죠. 여기도 보시면 13,000원에서 단기간에 2만원 2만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 수급신호가 이 모든 종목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한 택을 보시면 코브시 자체가 나오지가 않았죠. 이 삼성도 마찬가지죠. 이 화살표 자체가 아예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이 검색식 같은 경우는 종목을 일일이 검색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이 있는데, 저희 이 부분 이 화살표 등록할 수 있는 PDF 파일을 따로 만들어놨습니다. 보시면 이 화살표 등록 방법을 PDF 파일로 따로 만들어놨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010-4380-3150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은 피대폰 파일도 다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키움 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를 이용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바로에다가 이용하시는 이 증권사명을 같이 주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이피대에 파일을 만들어서 문자로 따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